거상코리아에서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오늘 같이 촬영을 하게 됐거든요.
네.
이게 오늘 이렇게 또 잘생기신 대리님이라고 하면 되죠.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대리님하고 이제 볼락 선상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 여러분들께 이벤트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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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거상코리아 박재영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다잡을꼬니님한테 낚시를 배우러 왔습니다.
네.
근데 또 빈손으로 오면 안 되겠죠. 저희 이제 뉴 문라이트라고 문라이트 시리즈 뭐 침런 때도 유명했고 뭐 갈치 때도 유명했고 하죠.
그쵸. 네.
볼락 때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다잡을꼬니님, 그리고 저희 거상코리아 채널 구독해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한 분한테 낚싯대를 그냥 드리고, 드리겠습니다.
네. 와, 진짜 대박입니다.
그리고 뭐 또 댓글 많이 달아주신다. 또 오겠습니다.
음, 와, 최고입니다, 진짜.
<laughs> 그래서 정말 저희가 좋은 낚싯대로 낚시 많이 할 수 있도록 기회 많이 마련해 보겠습니다.
예. 네. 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오늘 또 여기 그 거상코리아랑 이제 협업을 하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제공해준 그 문라이트, 솔직히 몇 년 전부터 좀 핫해서 제가 소문도 많이 듣고 제가 이제 써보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기회가 됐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그 낚싯대로 볼락 잡는 모습을 한번 담아 볼 거고요.
네.
이렇게 또 이벤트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심 많이 부탁드리고, 거상코리아 그 구독하시면 또 여기서 저한테 이제 걸어주신 이벤트 말고 또 따로 많이 하시니까 어, 한 번씩 영상 보시면서 이벤트 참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한번 가보시죠.
네, 배우겠습니다.
예, 가시죠.
가시죠. <laughs>
수봉도를 왔고요. 오늘 이제 사용할 낚싯대 뉴 문라이트 에스 칠삼이 라이트대입니다. 이 그램 세팅 해놨고요. 앞에 보니까 지금 물도 좀 있고 북풍이 좀 강하게 불어서 선장님이 원했던 자리가 있는데 대부분의 원했던 자리를 못 들어가게 했어요. 어, 예정이 없던 내만권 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자, 청볼 한 마리 축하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첫수 일 점 오 그램의 드라이브웜입니다.
똑같은 사람 두 번 찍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목발이 아닙니다.
청이다.
청, 첫 볼락입니다. 첫 볼락. 선수 자리 계속 제 카메라가 꺼져 가지고 배 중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때렸는데. 아, 또 빠졌다. 자, 한 마리 히트.
저 지금 배 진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고기가 좀 많나 봐요. 선장님이 갈볼 찾아온 건데 여기 청볼이 지금 <laughs> 드글드글 나오고 있습니다. 청볼이 공격성이 엄청 강한 애들인데 방금 잡힌 친구도 처음에 공격을 하고 바로 쫓아와서 또 때리는 거를 제가 느끼고 잡았습니다. 자, 한 마리 히트. 일단 고기는 많은데요. 좀 바닥층을 좀 노려볼 필요는 있겠네. 대꾸리 노리. 조금 깊은 쪽. 어, 하세요, 하세요.
나와요.
일 점, 지금 이 그램이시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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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고기는 나오는데 네, 더 나왔는데 영상이 안 나요.
아, 일 점 오 바꿨습니다. 아, 나와, 나오는데. 아, 영상이 너무 어둡죠? <laughs> 밝은 데서 하십시오. <laughs> 청볼이 너무 많네, 이거. 오케이. 뭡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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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아이고, 망상, 망상어. 망상어. <laughs> 망상. 다행이라 해야 될지. 쏨뱅이는 아직 한 마리 히트. 오, 힘 좀 쓴다.
나이스.
오이구야, 청볼이네. <laughs> 고맙습니다. 큰 줄 알았는데 고만고만합니다. 자, 지금은 요런 친구들이 거의 평균인 것 같아요. 한 십칠에서 십팔 될 것 같습니다. 중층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중층.
나이스.
아이고, 빠진다. 겁나게 입질 많이 와요. 아, 또 한 마리 히트. 아, 손맛 좋다.
재미가 없네요. 이동 한번 해볼게요.
예. 포인트를 옮겨왔습니다. 여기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바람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받고 있어가지고 환한 뿔. 겁나 이거 위험 일 급 물고기입니다. 반갑지 않은 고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역치, 쏨뱅이. 자, 일 그램으로 방금 수면에 떠있는 볼락을 제가 본 것 같아요. 자, 한 마리 히트. 점프를 피는데 이거 농어가.
보자, 그게 뭔지. 어, 사이즈 괜찮은데? 맞네. 좋았어. 소구를 찾았습니다. 가볍게 해야 되고요. 제가 본 게 먹이 활동이 맞았었나 봅니다. 볼락이 수면에 완전 떠 있어요. 드글드글한데. 좋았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속도가 제일 빠르네. 나이스! 맛있겠다.
어, 식사하고 가시죠.
지금 고기 나온다고 <laughs> 마음이 급하다, 형님이. 아, 맛있게 밥 먹고 다시 낚시 한번 해봅니다. 삼 그램으로. 형님 나이스. 마리 히트. 옳지. 자, 요런 사이즈 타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완전 애기 애기. 아, 청개비 아니고 일 그램 하는데 떠 있는 거 안 본다고. 그래서 작은 애들밖에 없네. 어버리트. 자, 이 그램의 빔스틱으로 고기들이 떠 있거든요. 떠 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줄이 좀 날리고 먹이 활동을 하는데도 입질이 예민합니다. 그래서 잘 꼬셔야 돼요. 오케이. 후. 이제 혼줄을 내주겠습니다. 볼락 개체는 엄청 많은데 입질 빈도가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아, 빠졌다. 아, 나 바람 미쳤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대를 최대한 내리고 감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입질이 오긴 옵니다.
어이구, 어우, 사이즈 준수합니다. 이런 거. 야, 낚싯대 잘 만들었네. 무게도 가볍고 감도 전달도 좋아요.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부는데도 고기를 잘 낚아내고 있습니다. 옳지, 옳차, 그렇네. 쭉 빠질라. 슉. 사방에 사방에. 옳지. 아, 잠깐 사이 많이 잡았다. 아, 여러 악조건이 겹치면서 이 포인트 오기까지 정말 많은 우여곡절이 있으셨습니다. 삼 그램 청용으로 한번 공략해 볼게요. 사 그램에서 해야 되겠다. 사 그램. 물이 빠르구나. 야, 여기 대물 많겠다. 자, 사 그램에 shadworm으로 해볼게요. 핑크색 shadworm. 자, 화이팅 하시지요. 화이팅. 어, 왔다. 물이 좀 빠른 것 같아.
볼락이에요?
나이스! 나온다! 야, 직벽에도 많이 붙어 있겠는데.
바짝 바짝 해갖고는
아, 바짝 붙여야 와요.
네, 공감해갖고 입질은 그거 그거던데.
오케이, 한 마리 히트.
어,
근데 이거 볼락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조류 타니까 편한가 보다.
예, 근데 볼락처럼 옆으로 막 안 째니까
진짜 매겨야 돼요? 아니면 그냥 바로 짜야 돼요?
바로 해야 돼요. 매길 필요 없이. 아니면 살짝 감을 때 한 번 더 때릴 때도 있어요. 근데 바로 채는 게 좋아요. 입질 오면. 히트. 이번엔 볼락 같은데.
나이스. 저 자리 있네.
볼락이다. <laughs> 오, 패턴을 찾으셨습니까?
쳐.
어, 볼락인데. 이야, 타자 가십시오.
오, 잘 잡아내십니다. 오, 사장님 잡는 데서 잡아야겠다. 와, 좋다. 좋아.
오.
오케이, 한 마리 히트.
개인카 한 컷은 있어야 될 거 아이가?
요, 좋다. 저 정도만 나와주면 이제 성공이다. 삼 그램으로 한번 해보겠어요. 아, 건들긴 하네. 얘기하신 대로 딱 챔질이 안 되는 입질. 네, 살짝 꼬리 문 느낌이었어. 딱 채니까 안 걸리고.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야같다. 뭐고 갑자기 힘쓴다.
오, 뭔데?
몰라. 볼락이, 볼락인 것 같다. 안 비노, 뭐가. 볼락이다. 오늘 잡은 것 중에 <laughs> 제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그런 것 같네.
<laughs> 아, 오늘 제가 잡은 것 중에는 제일 큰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자 턱걸이 될 것 같은데요. 손맛 좋았어요. 순간적으로 차는 이미 일품. 오, good size 한 마리 나왔다. 야, 마지막 포인트에서 좀 큰 게 나오네. 바람이 또 터지네. 아, 큰일 났네, 이거 또.
바람 부는데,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아, 나 진짜. 어이구. 오. 바람이 터졌어. 여기 오 그램 있어.
아, 예, 예.
저도 오 그램을 해봐야지. 자, 형님 옆에 좀 같이 하겠습니다. 예, 어디로 하면 됩니까? 비법.
아, 벽이다.
아, 그냥 벽입니까? 바닥 찍어요.
어, 벽인데 나 한 칠 초.
오 그램으로.
어, 오그램 칠 초.
오케이. 자, 벽에서 누나 누나 한답니다. 오늘 같이 안 해요?
밑에 땅 같은 거.
알겠습니다.
내 걸렸다고?
저는 바닥. 오씨, 형님 죽이네. 와, 좋겠는데, 씨. 미치겠네. 웜 반응 없어요. 제가 아까 웜 계속 썼었잖아. 어쩌다 한 번씩 때리는데 너무 떨어진다 해야 되나? 너무 떨어지는 거. 아, 입질이 오는데 벽에서 엄청 예민하게 때리네요. 잡아내 봐야겠습니다. 방금도 입질인데 엄청 예민하네.
아, 야, 천이백 아니, 어, 아,
와, 입질이 너무 예민하다.
근데, 아, 봐라. 아, 또 떨어졌다.
먹였어요?
어. 아.
먹이면 배트끼인데.
아, 물고 있다.
물고 있어. 근데 체면 없어.
봐라, 또. 아, 나이스. 드디어 왔다.
왔다 왔다. 아, 예민한 놈.
아, 너무 짧다.
후짜. 야, 이거는 빵 좋은데. 자, 멋진 거 한 마리 득. 아이, 좋아. 와, 이거 물고 있는 거였구나.
나이스.
오, 묵직하다.
아,
야, 쏨뱅인가? 솜선생 도루럭. 도루럭이 도루럭. 쏨뱅이보다도 더 약하게 올라왔네. 짠, 도루럭 간만에 봅니다.
잠시만. 아, 맞네. 밑에 이제 전쟁이 전쟁이 안 나요?
잡아.
너무 짧은데. 오, 나이스.
오케이.
어, 이것도 사이즈 좋다.
안 차는 거 보니까 쏨뱅이일 수도 있고. 근데 묵직하다. 왼쪽으로 찬다.
오.
볼락 같다. <laughs> 예, 됩니다. 볼락이면 크다, 이거. 뭐가 이리 빨라? 왜 이렇게 왼쪽으로 가지?
어, 뭔데, 무슨 힘인데, 이거.
겁나 묵직한데, 갑자기?
야, 사이즈 좋다.
오! 이야, 이거 뜰채 해야 되겠다. 뜰채 안 해도 되겠습니다. 뜰채 안 해도 되겠습니다.
야,
아니, 이게 옆에 걸려서. <laughs> 그래도 크긴 크다. 예. 와씨, 깜짝이야.
대박이네.
얘가 왜 힘을 못 쓰나 했네. 아가미에 줄이 걸리갖고. 어, 나 근데 사이즈, 어, 좋, 좋은데, 그래도. 이야, 그래도 여러분, 좋은 건 말이랍니다. 야, 이거, 이런 것만 나와도 thank you인데 말입니다. 아, 챔질 실패. 씨알 점점 좋아지나?
아니다, 이건 작다. 이거는
한 번씩 큰 놈만 나오는데. 나이스, 나이스.
맞죠? 벽이랑 벽은 다 있죠? 저 벽에도 있어요, 대리님. 저기. 제가 한번 자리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
알죠?
오케이, 히트. 약간 저 모서리 끝나는 지점 우리 쪽으로 끌고 와야 돼요. 그 저기 길쭉하게 이렇게 평평한 곳에서 조금 끌고 오면 때리네.
자.
허잇. 지금은 사 그램입니다. 너무 벽에 안 붙여도 되는 것 같아. 저기를 약간 끌고 와요. 던진 다음에 끌고 와서 저 딱 각진 자리 끝나는 지점에 폴링 싹 주고요. 살짝 튕가주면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아.
중갱이. 자.
저 잘 무는데. <laughs> 그렇지. 지렁이 하셔가지고
그죠, 좀.
여기 뒤에 사 그램 해가지고
카메라가 안 나온대요.
화면 안 나와요.
네, 그래서 그 자리 잘 나와서가 아니고, 그냥, 선생 중에 제일 잘 나오는.
아, 그럼 여기 하세요, 하세요. 야, 괜찮아, 괜찮아. 그거 하십시오. 저기 딱 그 해갖고 각진 자리 있잖아요. 그쪽 끌고 와서 폴링, 예, 폴링 바닥 싹 찍으면 거기서 툭툭 합니다.
거기서 폴링 바닥 찍으세요?
어, 그, 그 자리입니다. 딱 폴링 주는 자리가.
넘겨쳐야 되네요, 원래?
예, 넘겨쳐서 끌고 오다가 폴링 자연스럽게. 아, 오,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진짜?
보입시다. 하나, 둘, 셋. 후잇!
나이스.
예. <laughs> 이야, 한 번씩 요런 애들 나와주니까 행복합니다. 사이즈 좋네, 이런 거. 탑! 우와, 망.
그 와중에 망을 골라내는
아, 빠졌다. 아, 살짝 물고 있네. 어, 막 밤 새는 거 아니죠? 큰일 났다.
일정 있으시죠?
예. <laughs> 예, 일찍 들어가야지. 어, 제가, 아, 이렇게 됩니까? 오케이. 어, 이 줄이 아까 내 줄인가?
어, 그런가 보다.
어, 형님 좀 잡아봐, 빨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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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이거 그거예요? 아, 맞네. 초록색이네. 그러면, 이거, 제 거를 잘랐비.
이쪽, 너, 아,
자르는 게 빨라요. 응.
쭉 하면 쭉 가지죠? 예. 좋아. 어이, 콩갱이네. 골치 아픈 콩갱이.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빨리 잡아요. 예, 빨리빨리 잡고.
요.
오, 저 정도 사이즈는 여기서 최고다. <laughs> 자, 이제 낚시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오늘 같이 이렇게 낚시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습니까?
지금 오늘 너무 또 추웠어가지고 한 십 년은 삭은 것 같습니다.
너무 추웠어요. 예. 아, 근데 아까 처음 이제 시작할 때랑 텐션이 많이 떨어지시긴 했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아, 좀 오늘 날씨가 좀 그랬어요. 낚시, 낚시는 굉장히 재밌었고 또 많이 배워갑니다.
날씨가 너무 안 좋았어요. 예. 오늘,
다음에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좀 초대한 입장으로서 사실은 마음이 막 엄청 좋진 않아요. 왜냐면 평균보다 많이 떨어져서 그 다음에 조금 더 좋은 날씨에 좋은 자리 한번 또 초대해서 충분히 재밌었어요.
네. 아, 오늘 충분히 재밌었습니다. 이게 날씨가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근데 저도 추위를 좀 잘 안 타는 편인데 근래에 오늘 정말 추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너무 고생했어요.
어쨌든 뭐 댓글 이벤트 많이 어, 그 까먹, 까먹으시겠다.
예.
예, 댓글 가달라고 하고 구독하시고.
댓글 이벤트 하니까 여러분, 예, 꼭 봐주시고, 어,
네. 오늘 낚싯대 써보시니까 또 어떠셨습니까?
오늘 낚싯대 제가 요거 처음 써봤는데 칠삼이 라이트 요래 제가 여러분들 그 리미티드 다이와 월하민 이제 브랜드를 대표하는 그런 낚싯대를 써왔는데 문라이트 대표하는 볼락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Solid 타입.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싸다 해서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무게가 상당히 가볍고 감도가 엄청 좋았어요. 볼락 낚시에서는 그 두 개만 솔직히 우수하더라도 어느 정도 다 커버가 되거든요.
네.
아주 만족하는 사용이었고 다음에 또 사용해서 많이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마치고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세 명 합산 결과.